프뢰벨 가베 원리와 탈레스의 기하학적인 원리를 바탕으로 한 창의 수학. 미래 창의적인 인재를 육성하는 필수 교재. 창의 수학 삼 단계 시리즈.
Creative mathematics based on the F R Valgay principle and Thales geometric principles. A must-have textbook for fostering future creative talents. Creative Math Third Stage Series.
문의는 지에이치와이 사구공칠 지메일 컴으로 하시면 답변해드립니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크리에이티브 에듀 컴 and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창의교육 컴.
If you have any questions, please feel free to answer them at guy four thousand nine hundred seven mail dot com, wow, creativeedu dot com, wow, 창의교육 dot com.
오늘은 창의 교육 삼 단계 시리즈 십팔 번 Solid Figure 시간입니다. 활동 목표 일. 입체 도형의 전개도를 보고 입체 도형의 구성 요소를 알 수 있다. 이. 입체 도형의 특성을 이해할 수 있다. 삼. 입체 도형의 겉 넓이와 부피를 비교할 수 있다.
An activity goal point one, by looking at the development of the three-dimensional figure, you can know the components of the three-dimensional figure. Point two. You can understand the characteristics of three-dimensional figures. Point three. You can compare the outer area and volume of a three-dimensional figure.
구성 입체 도형 전개도 일 인 일 세트 삼 장 모두 삼 세트. 입체 도형 카드 일 세트 십이 장 모두 삼 세트.
Configuration: three sets of three-dimensional figures for one person, three sets in all. One set of three D figure cards, twelve pieces, all three sets. Then let's watch the equivalent fountain game video.
안녕하세요. 오늘은 Solid Figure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여기에 판과 전개도에 따른 도형을 미리 펼쳐놨어요. 우리 친구들이 게임을 하기 전에 선생님이랑 간단한 학습을 하고 그 뒤에 게임을 통해서 다시 우리의 생각을 맞춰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전개도라는 게 무엇인지 아는 친구들도 있지만 모르는 친구들도 있겠죠. 도형의 옷이에요. 우리도 옷을 입고 있죠, 지금.
도형 친구들에게도 옷이 있어요. 그럼 이렇게 도형 친구들에게 딱 맞는 옷이 어떤 옷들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먼저 살펴볼게요. 짜잔! 요런 모양의 형태의 도형을 같이 매칭해줘요. 이 도형은 원뿔의 전개도래요. 이 전개도는 삼각뿔의 전개도. 이 전개도는 사각뿔의 전개도. 이 전개도는 육각뿔의 전개도예요. 선생님이랑 공부를 여러 번 한 친구들은 알겠지만 전개도는 어디를 보면 쉽게 알 수 있죠? 그쵸, 바로 이 아래의 밑면 부분 봐보세요. 이쪽의 모양, 이 도형의 모양으로 아, 이 도형은 어떤 친구의 전개도구나 알 수 있어요. 위에 부분도 우리가 머리로 생각했을 때 접었을 때 어떤 모양이 나올지 생각해보면 어떤 도형인지 쉽게 알 수 있어요. 두 번째 카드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도 우리 배웠었던 원기둥의 전개도, 삼각기둥의 전개도, 사각기둥의 전개도, 육각기둥의 전개도가 나와 있어요. 세 번째도 많이 봤죠? 정육면체의 전개도, 직육면체의 전개도, 십면체의 전개도, 그리고 구는 정확하게 그릴 수가 없어요. 전개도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전개도를 기본으로 둘 다 알았으면 카드들을 섞어주는 거예요. 섞어서 선생님 카드 세 장, 지금 여기 보면 판이 있죠? 이 판, 이 판을 선생님 판 세 장, 친구 판 세 장을 똑같이 마주보게 놔두고요. 카드를 몽땅 섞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은 후에 카드를 각 동시에 뒤집어서 먼저 그 전개도를 알맞는 곳에 딱 맞춰주면 돼요. 더 빨리 이 세 개의 판을 모두 채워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자, 선생님도 여기 놔두고 친구도 앞에 놔두고 준비 시작! 자, 먼저 위에 거부터 어디 있나 요리조리 살피고 여기 있다. 두 번째 카드도 육각기둥, 육각기둥, 직육면체, 십면체, 정육면체, 구, 삼각기둥, 원기둥, 원뿔, 육각뿔, 삼각뿔, 사각뿔. 끝!
먼저 끝이라고 외쳤어요. 자, 선생님 지금 모두 알맞게 맞췄나 먼저 살펴볼까요? 원뿔 정답, 삼각뿔, 사각뿔, 육각뿔 정답, 원기둥, 삼각기둥, 사각기둥, 육각기둥 정답, 정육면체, 직육면체, 십면체, 구 모두 정답이에요. 이렇게 먼저 맞춰주는 사람이 점수를 획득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빨리 맞추려면 전개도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눈에 파악하고 금방금방 맞춰주는 관찰력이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 게임하기 전에 선생님과 전개도를 만들어봐도 되고 또 그려봐도 돼요. 그렇게 하면 조금 더 맞추기 수월하겠죠? 이렇게 즐거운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해요.
Next time, let's meet with a more fun game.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